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몸의 빛깔을 자유롭게 바꾸는 카멜레온이나 보색을 띠는 친구들처럼 많은 생물들은 주변 환경에 맞게 진화해왔어. 우리가 몰랐던 자연 속 숨바꼭질 장인들의 이야기. 오늘은 다양한 생물들의 의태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에피12 생물들의 숨바꼭질. 의태란 생물학적 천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특수한 모습을 띠는 행동을 말해. 원리를 찾아라 보다 어려운 수문의 충을 찾아라. 첫 번째 주인공은 참나무 제주나방이야. 나비목 제주나방과에 속해 먹이식물 잎 하나에 모여서 먹는 습성이 있는 붉은색의 애벌레 시기를 지나면 마치 부러진 나무 토막 같은 생김새를 가진 위장술의 대가로 변신해. 둘 중 뭐가 나무냐고? 하, 놀랍게도 둘 다 참나무 제주나방이야. <laughs> 알았는데 모른 척하기 힘들다. 제주나방과에 속한 나방들은 다른 생물을 흉내내는 재주가 아주 뛰어나거든. 하지만 이 놀라운 생물이 사실은 상수리나무, 밤나무 등 많은 나무들을 아프게 하는 해충이라고 해. 나무를 의태하면서 나무에게 피해를 주다니 조금 치사해 보이지만 이 녀석 나름의 생존 전략이라고. 그래도 그건 너무하다. 다음은 으름 큰 나방이야. 나비목 태극나방과에 속하며 으름 밤나방이라고도 불리지. 성충은 7에서 8월에 거쳐 주로 밤에 활동하는데 역시 감, 귤, 배, 사과 등 과일의 즙을 빨아먹어 피해를 주는 농부들의 적이라고 할 수 있어. 내가 다 좋아하는 과일들인데! 몸 색깔이 꼭 낙엽이나 나무 껍질 같지? 반면에 뒷날개는 주황색으로 중앙에 있는 검은 띠무늬가 회오리바람 모양을 하고 있어. 그래서 앉을 땐 날개를 접어 나무 껍질처럼 의태를 하지만 놀라면 앞날개를 들어 뒷날개에 노란색이 보이게 해 천적을 물리치는 거야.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라는 말 들어봤어? 의태를 통해 천적에게서 모습을 숨기기도 하지만 반대로 먹이를 방심시켜 사냥하는 생물도 있어. 일명 양의 탈을 쓴 늑대 전략. 난초 사마귀는 사마귀목 애기사마귀과에 속해 동남아시아의 열대우림에 사는 이 생물이 꽃사마귀라고 불리는 이유. 딱 보면 알겠지? 진짜 이쁘다. 다리에 꽃잎처럼 넓적한 부분이 있고 배를 위로 들어올리고 있기 때문에 비슷하게 생긴 난초 사이에 숨어 있으면 구분하기 어려운 게 특징이야. 난초 사마귀는 허물벗기를 거듭하며 자라는 동안 몸 색깔이 환경과 일치하게 변한다고 해. 열대우림에 커다란 난초꽃에 숨어 있거나 난초가 없는 곳에 잠복해 기다리다가 나비나 벌 같은 곤충이 다가오면 낚아채 잡아먹는 거지.
다음은 오리클로리스 자벌레야. 나비목 자나방과에 속해 하와이주에만 서식하는 아주 놀라운 자벌레지. 어이, 좋은 동네 산다. 보통 자벌레는 나뭇가지를 의태하는 것으로 유명한 자나방과 애벌레의 명칭인데 이 녀석은 의태를 이용해서 곤충을 역으로 사냥하는 육식 자벌레라는 사실. 평소에는 나뭇가지나 나뭇잎으로 위장을 하고 있다가 곤충이 다가오면 순식간에 잡아 두 동강을 낼 정도로 강한 턱을 지녔어. 그 무시무시한 힘으로 파리와 개미 등 다양한 곤충들을 사냥하는 거야. 이는 곤충의 알을 낳아 기생하는 기생파리를 막기 위한 진화의 결과라고 해. <laughs> 좋은 쪽으로 업그레이드했구먼. 하와이 제도에는 상대적으로 개미와 말벌 같은 천적이 적어서 성공적으로 진화할 수 있었던 거지. 느리지만 빠르고 약하지만 강한 반전의 생물이라고. 네가 가라, 하와이. 오늘은 숨바꼭질의 고수, 생물들의 다양한 위장술에 대해서 알아봤어. 어때? 알고 보니까 더 재밌지? 다음엔 더 재미있고 알찬 소식으로 찾아올게. 안녕!